그러 hello everybody i am cook teacher okay cook, okay i am very happy to see you again i am sure that you have t wonderful day these days 자 여러분들 자 오늘도 멋진 날을 기대하면서 you expect a very wonderful day okay t h e g h m 스 s t 마스 to master your English. 이게 여러분의 영어를 정복하는 날이 되기를 저는 믿습니다. 자, 4번. 시험에 떨어지는 것을. 자, 오늘 동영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시험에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 되게 긴데, 이것도 쉽죠? 자, 이것도 영어식 한국어로 고치면 이겁니다. 먼저 주동사 두려하지 워 말아라 실패하는 것을 시험을 자 그러면 두려하지 워 말아라 부정 명령문이니까 don't 뭐 뭐죠? 가 don 두 don't be afraid of don't be afraid of 나오죠. 답은 자여러분 이제 해보세요. 제가 많이 했으니까 답은 don't be afraid of failing the examination. don't be afraid of failing the examination. Don't be afraid of failing the examination. 자, don't be afraid of. 그 다음에 of는 전치사죠. 전치사 다음에 반드시 동명사만 써야 됩니다. 이거 배웠죠. Don't be afraid of to fail. X입니다. of failing. 자, 발음이 the examination. 다시 갑니다. 두려워하지 마. Don't be afraid of failing. The examination. Don't be afraid of failing the examination. 오케이. Okay. 다시합니다. Don't be afraid of failing the examination. 두려하지 워 마라. 떨어지는 것을 시험해. 다시합니다. Don't be afraid of failing the examination. 오케이. Okay. 되게 쉽죠. 으로 부정 명령 뭐뭐 하지 말라는 don't 쓴 다음에 동사 원형 쓰면 되게 쉽습니다. 오케이. Okay. 자, 5번 일본어를 잘하는 것은 어렵지 않다. 어떻게 됩니까? 자, 일본어를 말하는 것은, 그죠? 잘. 잘이죠, 잘. 이것은 어렵지 않다. 자, 주어 힐죠. 일본어를 잘 하라는 것은, 참, 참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구체적으로 쓴 것입니다. 어렵지 않다. 자, 어떻게 하면 되죠? 자, 일본어를 말하는 것은, 그 그러니까 원래는 말하는 게 뭡니까? 스피킹이죠. 그러니까 스피킹인. 이렇게 나오죠. 답은, 여러분 해보세요. 스피킹인. 또는 그냥 스피킹이죠 Speaking Japanese where well is not difficult. 다시 합니다. Speaking Japanese where well is not difficult. 다시 합니다. Speaking Japanese where. Well. 자, 주어가 길죠. Speaking Japanese where. Well. 자, 이거 투부정사를 고쳐도 아무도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To speak Japanese where well is not difficult. Speaking Japanese well is not difficult. 다시합니다. Speaking Japanese well is not difficult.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갑니다. 자, speaking Japanese well is not difficult. 아시죠 자, 저녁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이런 경우는 주어가 일반적이지 않죠. 일반적이죠. 시작했다. 비가 내리기를 저희가 무슨 말이에요. 항상 모든 영어는 주어 동사예요. 이런 경우는 주어 나왔고, 이런 경우는 주어가 없다는 것은 명령문이란 얘기죠. 그러면 가짜 주어, 비니진 주어, 이슬 만들면 됩니다. 시작했다. 비가 내리기를 저녁에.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비 n 이렇게 나겠죠. 답은 이 비게는 레이닝 인디이브닝 갑니다. 이비게 h 레이닝 인디이브닝. 자, 비인칭 주어입니다. 날씨, 시간, 거리. 주어가 없으니까, 추 주어 만들어 준 거죠. 이비 e g a n 자, 이거자 동명사가 나오죠. 목적으로. 이비 e g a n r 시작했다. 내리기를. 자, 이비 e g a n r a i n i n 아침에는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in the evening. 오케이. Okay? 이 began r In the evening. 다시 갑니다 It began raining in the evening. 오케이. Okay? 자쉬우니까 다음. 그가 할수 있는 최선의 일은 축구를 하는 것이다. 자 되게 긴것 같은데, 자 이것도 천천히 한번 한국 식영어로 그러면 어 그가 할수 있는 최선의 일은 축구하는 것이다. 어떤 의되죠자 바꿔 볼까요? 자 최선의 일이죠. 최선의 일은 그가 할수 있는 그것은 축구를 하는 것이다. 답을 해보세요. 더 베스트띵 이렇게 나오죠. 뭐 많은 것이다. 자, 답은 자 여러분이 먼저. 1, 2, 3. 답은 더 베스트띵 대 히캔드 쫌 키며. 관계 대명사죠. 이거 배웠지만 또 나중에 배우겠죠. 자, 관계 대명사는 해서 안 되고, 이 동사의 뭔가 하는 안에서 더 베스트띵. that, he can do. 그래서 최고, 최선의일은 t h 은 뭐뭐하는가? 뭐뭐이죠 그가, 이때는 대선해서 안하죠. 뭐뭐, 하, 그가 할수 있는. 저 주어권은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 또는 그것은, p 레 a i n i n g cycle. 축구를 하는 것이다. 그래서 to do cycle, soccer. doing s c e 가 아니라 p 레 a i n i n g cycle. 다시 갑니다. 여기 투부정사 되죠 to pray soccer. 천천히. the best thing that he can do. 자, 이렇게 자, 관계대명사 여기 현용사가 되는 거까먹죠 여기에 꾸미는 거죠. 관계대명사는 형용사다. 자, 연습 많이 했습니다. the best thing that he can do is praying soccer. 자, 안보하세요 the best thing that he can do is praying soccer. 다시 한번. the best thing that he can do Each training cycle. 자어려 다시 한 번. 최선의 일은 the best thing. 그가 할수 있는 that he can do입니다. Each training cycle. 천천히. 더, 그가 할수 있는 일은 the best 최선의 일은 the best thing. 그가 할수 있는 that he can do. 관계 대명사 자연스럽게 뭐뭐 할수 있는 자연스럽게 that he can do. Each training cycle. 자8번 갑니다. 선생님은 내가 결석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선생님은 주로 좋아하지 않는다. 내가 뭐뭐 하는 거 나오죠? 자, 고쳐 보면 선생님은 좋아하지 않으신다. 내가 결석하는 거죠 그러면 어, teacher 그다음에 doesn't love d o l i k e 이오겠죠가 봅니다. teacher doesn't like my being absent. 이거 보니까 우리 배웠죠? 동명사 바로 앞에 마이나 목적어 소유격은 의미상의 주어 내가 결석하는가 being absent 갑니다. The teacher doesn't like my being absent. The teacher doesn't like the me the my my being absent 다시 갑니다. The teacher doesn't like my being absent. 사실 선생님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내가 의미상의 주어는 항상 자, 이게 소유격이. 투부정사는 의미상의 주어를 for나 of 썼죠. 동명사는 소유격만 쓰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동명사 바로 앞에 쓰면 돼요. The teacher doesn't like my being absent. 자, 다시 말합니다. The teacher doesn't like my being absent. 자, 천천히. 자, 연습하면 됩니다. The teacher doesn't like my being absent. 천천히 말한 것처럼. 천천히 하세요. The teacher doesn't like my being absent. 자, 됐죠. 자, 그 다음 9번 갑니다. 자, 그들은 그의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것을 들었다. 서 이것도 좀 길어 보이는데. 그들은 들었다가 맞죠? 그의 아버지. 이것도 의미상이 좋죠. 그러니까 선생님은 내가 아까 그러니까 주어가 두 개에 나온 것 같으면 무조건 의미상의 주어나 오형식입니다. 그들은 그의 아버지께서 니까 그러니까 주어가 두개나아 의미상의 주어나 오형식이다. 보세요. 그들은 들었다. 주어 동사 항상 주어 동사 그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것을 자, 그러면 they heard of 이렇게 나오겠죠. 자, h e s your father 이렇게 갑니다. 시답은 They heard of his father passing away. 자, 돌아가시다, passing away, dying. 이것 되겠지만 너무 지금 너무 예의가 없는 것이고, passing away 좀 높이 말입니다. They heard of his father passing away. 천히합니다 원래 hear 되지만, 뭐뭐에 관해 드니까 hear of죠, of, about 아니라 hear 또는 관련이 heard of. his father passing away 천천히 they heard of his father passing away 천천히 그들은 들었습니다 그 아버지에 대해 그만 돼요 they heard of father his father passing away 천천히 they heard of his father passing away 천천히 they heard of his father passing away 다시 다시 합니다 they heard of his father passing away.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좀 깁니다. 참송합니다 They held of his father passing away. 자, 그만 한번 연습을 해 볼까요? 자, 시험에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 영어식으로 고치면 두려워하지 말아라. 부정문 념이죠 답은 실패하는 영어. 답은 don't be afraid of failing the examination. don't be afraid of the failing the examination. 음. 자, 야스진이 빨리 갑니다. 일본어를 잘하는 것은 어렵지 않다. 자, 영어식으로 일본어를 잘하는 것은 이거 어렵지 않다. 자, 답은 여러분이 빨리 해 보세요. Speaking Japanese well is not difficult. Speaking Japanese well is not difficult. 자, 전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자, 그러면 시작했다 비가 내리기를 저녁에 어떻게 하면 되죠? 비가 내리다, rain f o l 이렇게 해주면 그냥 비행기 조스는거 다시 답은 이 비가 r a i i n the evening. 이 e, 비가 raining in the evening. 다시 습니다이 비가 e, raining in the evening. 자 그가 할수 있는 최선의 일은 축구를 하는 것이다. 자 영어식으로 최선의 일은 그가 할수 있는 그것은 축구라는 것이다. 이렇게 소식이 길게 나오면 관계되면서 쓴다는 얘기죠. 어떻게 되죠? 답은? 빨리, 여러분이. The best thing that he can do is a t r a y i n g soccer. The best thing that he can do is a t r a y i n g soccer. 자, 선생님은 내가 결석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자, 자, 영어로 보면. 이렇게 하면 되죠. 답은? 자, 주도나, teacher. do n t like. 자, 답은 teacher. the teacher does n t like my being absent. 이렇게 음성해 줘. 까먹지 마세요. 더 teacher does n t like my being absent. 더 teacher does n t like my being absent. 아셨죠? 자, 그들은 그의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걸 들었다. 자, 이것도 영어식으로 그들은 들었다. 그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것을. 자, 이것도 한번 고쳐보되 답은 they heard of his father passing away. they heard of his father passing away. 다시합니다 they heard of your father passing away. 자, 여러분들에서 지금 어려운 문장을 많이 연습을 했죠. 자, 복습을 열심히 하시면 오케이 여러분 충분히 영어로 you can speak english very well. 오케이? 분명히 어, 잘할 때가 옵니다. 화이팅하고 다음 시간에 서만나겠습니다